오늘은 교과서 페이지 16, 17페이지에 있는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대 공약수, 일단 최대 공약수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선생님 여기 써놨어요. 자, 수학은 용어 풀이를 잘해야 돼요. 우리가 한자를 잘 접하지 않아서 수학에 있는 한자어를 잘 모르는데, 자, 그냥 한글로 풀이해도 돼요. 약수가 뭔지는 아나요? 약분이 되는 수. 그러니까 어떤 수를 나눌 수 있는 수. 그럼 4의 약수는 1, 2, 4가 됐던 것처럼 약수는 그 수를 나눌 수 있는 수를 약수라고 하고, 근데 두 수가 있을 때 A와 B를 공통으로 같이 나눌 수 있는 걸 공약수라고 하죠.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는 게 이번 주제입니다. 그럼 최소 공약수는 없을까요? 최소 공약수? 자, 모든 수는 약수를 다 공통으로 갖고 있는 게 있어요. 모든 수는 항상 1이라는 공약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최소 공약수는 우리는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어요. 최소인 공약수는 1이 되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의미가 없고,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배우게 된 겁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생각열기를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 1은 두 수 48과 64를 소인수 분해한 것이다. 선생님 여기다 다시 썼어요. 자, 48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4제곱 곱하기 3, 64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6제곱. 그럼 48과 64의 공약수를 찾아보시오 하면 어떻게 찾을까요? 자, 얘를 한번 볼게요. 얘를 다시 풀어서 써보면 2를 4번, 그 다음에 3을 쓰면 되고, 얘는 2를 2가 6개 있어요. 자, 공통된 걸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 2가 똑같이 하나 있고, 또 2개, 3개, 4개. 아, 그러면은 48과 64가 공통으로 갖고 있는 약수는 2를 4번 곱한 2의 4제곱이 되네요. 근데 그것만 공약수인가요? 자, 2도 공약수가 되죠. 2 곱하기 2도 공약수가 되고, 2 곱하기 2 곱하기 2도 공약수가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최소 공약수인 1도 공약수가 되죠. 그래서 2의 4제곱은 최대 공약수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약수들로 48과 64의 공약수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2가 하나도 없을 때, 그 다음에 2가 한 개 있을 때, 2가 두 개 있을 때, 2가 세 개 있을 때, 2가 4개 있을 때까지가 공약수가 되고, 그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는 2의 4제곱. 그래서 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공약수는 이렇게 되고, 공약수의 특징들을 보면 1, 2, 4, 8, 16은 모두 다 16의 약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볼까요? 자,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를 그 자연수들의 공약수라고 하고, 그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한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말, 두 자연수 7과 10과 같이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용어를 또 알아둬야 돼요. 서로소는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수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아, 잠깐 여기서 쉬어가는, 이거 기억나나요? 자, 소수점의 곱셈, 두 자릿수의 곱셈. 자, 선생님 아들이 초등학교 3학년에 올라가는데 옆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롤 모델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아들에게 응원을 <laughs> 보내면서. 그래서 여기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보면 돼요. 뭘 해볼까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다음 두 수가 서로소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그러면은 서로소가 되기 위해서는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1이 되는 걸 찾으면 되겠죠. 또는 약수가 겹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펼쳐서 찾아도 돼요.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펼쳐서 구해도 된다. 밑에 예제를 보고 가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세수 18과 60과 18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 또 공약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대로 18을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그 다음에 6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그 다음에 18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까 여기 위에서도 해봤지만, 자, 여기에서 공통된 약수를 찾는 거예요. 자, 아까 여기서 볼까요?